아, 예. 그것 때문에 이 차를 그냥 무리해서라도 좀 샀죠. <laughs> 아, 적어도 오 년 안에는 개조 비용이 한 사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
어, 눈치를 한 몇 년 보신 거세요?
그 정도 비용에서 숙소 와갖고 자는데 많이 피곤할 거 아닙니까?
어. 그렇죠. 그러면 이제 반지를 켜고 이제 주무시는.
예, 반지 약간 졸음운전을 해도 졸음운전을 해도 그전에는 어, 아 이러다 죽-, 한 번은 진짜 가수면 상태로 간 적도 있어요.
<laughs> 아, 네? <laughs> 가수면 상태로.
얘가 삐비비 삐비 할 때만 자꾸 자꾸 깨고 계속 가수면 상태로.
네. <laughs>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어, 사실 수면이 뭐 졸음운전을 했다는 게 중요하기보다는 그 정도로
어. 친구가 팰리세이드를 뽑았는데 하여튼 그렇더라고요. 팰리세이드가 같은 가격에 팰리세이드 좀 안 산 게 좀,
어, 네, 이, 네. 이거를 이 자료를 근데 왜 준비하고 계세요?
이게 저는 이제 뭐 옵션 같은 것도 <laughs> 설명해주고 막 이러, 이러려고.
<laughs> 아, 네. 아, 아.
아, 또 꼭 필요한 옵션은 한 요 정도 다 <laughs> 올리는 것도 원터치.
<laughs>
어, 처음 알았나? <laughs> 뭐, 잘, 예, 잘, 예.
<laughs> 나쁘지 않게 경사가 한 팔십 도?
등산하나요? <laughs> 근데 저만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뭐 이렇게 유튜브 보다 보니까 뭐 다른 사람도 이렇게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칠 개월 정도 됐는데 가끔씩 오작동을 합니다.
네.
제 자신이.
아, 손이?
이게 전후진 하면서 주차할 때 있지 않습니까?
아, 네. 네네.
후진해야지 하는데 전진 넣어버리고. <laughs> 그랬죠.
<laughs> 저 전에 카니발 찍었을 때 그 차주분 그랬어요. 처음에 되게 좋았다. 이 <laughs> 아, 그래서 나 이 차 너무 싫어졌다. 내가 그게 단점인 것 같다. 가까운 친구분이 산다고 한다면은 그냥 아, 이십이 년도로.
년도 거로 뽑은 거예요. 네, 이십이 년도 거로 뽑은 거예요.
어, 준비성이 정말 철저하신, 어, 차주.
아, 여기 이십이 년도 거 여기 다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정말 이십 년도에는 왜 안 넣어줬는지.
네.
예, 충격적입니다.
어떤 걸 제일 많이 고민할 것 같으세요?
연료 선택, 그게 가장 크지 않을까요?
아, 연료 선택. 차주님은 그것도 고민 많이 할 것 같아요. 칠 인승이냐 구 인승이냐.
네. 그렇죠. 개인마다.
사실 더 뉴 타시는 분들은 이제 이, 이 사 세대에서 제일 부러워하고, 이십 년씩 타시는 분들은 어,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차량이고요. 자, 일단 차주님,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제 자기소개 좀.
서른아홉 살이고요. 경기도 파주시에 살고 회사가 이쪽 구리라서 그래서 구리에서 숙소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거 차량 소개 좀.
이십 년식이고 이천 킬로미터 중고차로 샀고 시그니처고 후석 모니터 빠진 풀옵션입니다.
자, 어, 기아 차량이고, 어, 카니발, 어, 가솔린 삼천오백 씨씨의 구인승 시그니처, 그리고 이제 후방 모니터 빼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 자, 그럼 소유 기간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오월 달에 샀으니까요.
올해요?
예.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됐네요. 주행 키로수가 이천 킬로미터대 가져오셨다고 하면은 한 만 이천칠백 정도 되네요.
만 사천.
그렇죠?
네네네.
이 차 타시기 전에 혹시 그전 차는 어떤 거 타셨어요?
그전 차는 케이 파이브 사다가 그거 와이프 주고요.
어, 그전 차를 타시다 혹시 이 카니발을 구매하신 이유가 좀 있다면?
가족들하고 놀러 다니기도 좋고 맞벌이 하면서 이제 처갓집에 가까이 살면서 처갓집 양부모님하고 가끔씩 주말이든 뭐 이렇게 교회로 나가게 될 때 좀 차를 두 대씩 끌고 나가게 되는 일이 생기더라고요. 어, 그런 것 때문에 에스유브이보다는 승합차필 나는 이제 카니발로 생각한 지는 꽤 됐어요. 그 더 뉴 그거를 살라고 그랬는데 이번에 나온 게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면서 옵션이 너무 좋아서, 아, 예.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laughs> 네.
그것 때문에 이 차를 그냥 무리해서라도 좀 샀죠. <laughs> 한 일 년 반 봤죠.
어, 눈치를 한 몇 년 보신 거세요? 이. 자, 그러면은, 어, 이 차종 사기 전에 경쟁 차종 있으셨나요?
팰리세이드 있었죠. 애들이 지금 초등학생 이제 이 학년이고 둘째가 여섯 살인데 걔네들 때문에 이제 슬라이딩도. 네.
선택의 여지가 없었네요. 팰리세이드까지는 짧게 고민을 했지만 역시.
뭐, 저, 네.
자, 그러면은 이거 차량 금액이 좀 궁금한데요.
제가 구매한 거는 이제 중고니까 사천삼백, 결제는 한 이천만 원 할부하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하고 취등록세 현금으로 하고
음. 그러면 지금 현재 월 어느 정도 나가시는 편이세요?
이 년으로 해놨거든요. 할부를 이 년으로 해놔서 구십만 원 조금 안 되게 내고 있어요.
보험료가 좀 궁금한데요.
보험료가 지금 이번에 마침 새로 했는데 딱 오십만 원 나오더라고요. 자차 다 넣고 대물 한도가 삼억으로 세팅해서 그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전 차보다 확 줄은 게 와이프 차 계속 하는데 그거는 칠십 몇만 원 해갖고 더 많거든요.
네.
약간 사고도 있긴 하지만, 근데 그게 왜 맞냐 그러니까 이게 그 자율주행이나 안전 보조장치 때문에 그런 게 할인이 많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런 영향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어. 만약에 그냥 가족끼리만 탄다고 가정한다면은 굳이 구인승보다는 칠 인승이 좀 더 낫죠.
그렇죠. 아무래도 저도 음, 처갓집 때문에 한 거니까 이 개월 내지 삼 개월에 한 번씩은 나가는 것 같아요.
어.
예.
아, 그럴 때마다 좀 뿌듯하죠.
아, 그렇죠. 아, 아버, 아버님이 아, 너무 좋아하시죠.
<laughs> 아, 아, 어, 어.
<laughs>
<laughs> 아, 왜냐하면은, 어, 저도, 예, 카니발을 저는 더뉴 타다 보니까, 예, 저도, 어, 참 잘 샀다.
예, 예, 예.
아, 이렇게, 어, 장모님 장인어른 모시고 그냥 할 때마다 좀 뿌듯하더라고요.
아, 정말 뿌듯하죠.
아, 정말 뿌듯하다는 거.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연료에 대한 질문인데 가솔린이잖아요.
네.
아, 일반유, 고급유 혹시 어떤 걸로 넣고 계신지?
여기 일반유 넣고 있습니다.
일반유 만땅 비용.
예. 십만 원 조금 넘어갑니다. 육십오에서 육십구 리터 정도 됐는데 한 십만 원 좀 넘어갑니다.
오, 오, 자, 그러면은 이제 트립상에 주행 가는 거리 나오잖아요. 제일 잘 나왔을 때가 몇 정도 나오나요?
가는 거리가 한 칠백삼십오 정도 잘 나오는 편이죠. 출퇴근하고 뭐 이러면서 거진 한 구십 퍼센트를 고속도로를 타다 보니까 아마 잘 나올 겁니다.
음. 제일 못 나왔을 때도 혹시 있으셨나요? 혹시 이 차를 타면서 혹시 밟으신 적 있으신가요?
어, 요 차는 너무 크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밟아본 적은 없던 것 같아요.
<laughs> 아, 항상.
에코모드 켜져 있잖아요.
예, 어.
<laughs>
저도 항상 카니발 탈 때마다 항상 에코 모드를 <laughs> 항상.
아, 가솔린이신가요?
아, 예, 가솔린이에요.
아, 아, 이 기름값에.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어, 연비가 좀, 좀 궁금한데요.
트립상으로는 한 고속도로 이제 구십 퍼센트 이제 탄 거 기준으로 했을 때는 십일 킬로미터 내외 정도 연비 그 차계부를 씁니다.
네. 네.
항상 쓰는데 거기 상으로는 뭐 키로수랑 리터수랑 계산해 갖고 뽑아도 한 십 킬로미터 후반, 팔, 구 킬로미터 이 정도 찍히더라고요.
음. 야. 제일 못 나왔을 때는 몇 정도 나온 적 있으세요?
제일 못 나왔을 때요?
맞다.
시내를 좀 많이 탔다 뭐 이런 데 있었을 것 같은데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구 킬로미터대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구.
그것도 생각했어요. 가스 개조. 더 뉴 카니발 할 때부터 가스 개조를 생각을 했는데 로땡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거기에서 카니발 택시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개조 다 했고요. 계속 봐왔던 팰리세이드도 그것도 개조를 할까 이제 생각을 했었던 그 업체인데 왜 좀 안 하게 됐냐면 회사에서 지원 나오는 기름도 있고 제가 실질적으로 넣는 기름의 뭐 금액이 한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더라고요, 한 달에.
어.
근데 회사 것까지 플러스 하면은 거의 한 삼십만 원 정도 되는데, 아, 내가 오만 원 정도 내는 돈을 생각하면은 그냥 타고 다녀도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두 번째 이유는 그 전까지 모델은 엘피아이 그 방식으로 해갖고 개조가 돼 들어가는데 이거는 그 엠피아이하고 직분사하고 이게 혼합형 엔진이잖아요.
어.
그 가스 개조를 했을 때 엠피아이 방식으로 개조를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기화기 방식인데 기화기 방식이 겨울에 약간 문제점이 좀 있고 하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거 하긴 했는데, 우선 제일 큰 문제는 뭐, 아, 내가 돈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겠구나 하는 생각에, 예, 그래서 안 하게 됐어요.
아, 생각보다. 만약에 회사에 지원이 없었다면은 가스 개조 들어갔나요?
아, 들어갔죠. 제 돈으로만 하면은 뭐 적어도 오 년 안에는 개조 비용이 한 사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 비용 사, 오 년 안에 충분히 뽑겠다, 어, 싶었죠.
아, 그러한 것도 있다라는 거, 가스 개조라는 것도.
예, 예.
오, 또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처음 들어가지고. 자, 그러면 이거 한 달 유지비가 좀 궁금한데요.
주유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회사에서 약간 지원을 받고 있고, 제 개인적으로만 이제 쓰는 비용, 어디 놀러 간다거나 그럴 때만 쓰기 때문에 저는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어, 네.
네, 한 달에.
알겠습니다. 자, 어, 이 차를 타시면서 이 차에 좀 장점이 좀 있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우선 제일 큰 게 이제 요즘에 다들 나오는 반자율 주행, 그게 가장 크고요. 보통 외곽도로랑 내부순환로 이렇게 타거든요. 출퇴근하는 날에는 그렇게 타는데 정말 좋고, 제가 약간 갔다가 올 때는 이제 밤에 와요.
예.
열한 시, 열두 시에 이렇게 출발해서 숙소 와갖고 자는데 많이 피곤할 거 아닙니까?
네. 어. 그렇죠. 그러면 이제 반자율 켜고 이제 주무시는.
예, 반자율 약간 졸음운전을 해도 졸음운전을 해도 그전에는 어, 아, 이러다 죽겠구나 <laughs> 싶을 정도 많은데 요거 있으니까 이제 좀 마음을 덜고, 한, 한 번은 진짜 가수면 상태로 간 적도 있어요.
<laughs> 아, 네? <laughs> 아, 네. 아, <laughs> 가수면 상태로.
그냥 얘가 삐비비 삐비 할 때만 잠깐 잠깐 깨고 계속 가수면 상태로.
네. <laughs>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어, 사실 수면이 뭐 졸음운전을 했다는 게 중요하기보다는 그 정도로 반자율 주행이 꽤 믿을만하다.
어, 어, 반전이 꽤 믿을만. 예.
어, 네, 그리고 또 장점.
그 차 커서 좋고 현재니까 이제 애들이 안 붙어 있게 되니까 덜 싸우고.
네. 아, 들싸우고.
<laughs> 아, 캠핑을 가도 이제 짐 잔뜩 실어도 와, 이게 다 실릴까 싶은데 실려가지고 깜짝 놀랐었어요.
어, 맞아요. 어, 장점이죠. 어.
그리고 그 전에 그 모닝도 탔었거든요.
네.
모닝도 탔었는데 아, 이제 뒤에 대한 눈치를 좀 덜 봐도 된다. <laughs> 그 차가 작은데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쪼고 있으면 괜히 위축이 되는데 이제는 그러지 않아도 되고.
끝인가요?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옵션이나 기능 중에 대해서 장점 또 뭐가 있을까요?
아, 그거 이거 갖고 왔는데 서서 좀 얘기 좀 하려고 그랬었는데 어, 뽑아왔거든요 이거.
어, 네. 아, 예. <laughs> 네. 아, 네. 그러면은 좀 도시다가, 네, 잠깐 이제 차를 좀 세울 만한 데 있으면 잠깐 세우셔가지고.
예.
A few moments later.
이거 팰리세이드랑 가장, 가장 가격대가 비슷하니까 또 이번에 또 친구가 팰리세이드를 뽑았는데 하여튼 그렇더라고요.
아.
팰리세이드가 같은 가격에 우적 센서 있고 같은 가격에 에이치유디까지 있어요.
네. 어. 네, 이, 네.
팰리세이드 좀 안 산 게 조금 후회스럽지만 그래도 뭐 슬라이딩 도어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슬라이드. 이거를 이 자료인데 왜 준비하고 계신?
이게 저는 이제 뭐 옵션 같은 것도 <laughs> 설명해 드려가지고 아, 또 꼭 필요한 옵션은 한 요 정도 다, <laughs> 다 이거 차에다 실어놓고 있었어요.
<laughs> 아, 네. 아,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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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촬영을 위해서.
<laughs> 아, 그렇죠.
이 차 디자인인데 일단 외관 디자인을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기아의 컨셉인 이 직선적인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신형 딱 들어와서 뭔가 좀.
예, 신형 들어와서 아, 정말 이쁘구나. 테일 램프 이거 일직선을 쭉 간결하게, 근데 포인트 여기 살짝 올라가주는
아, 아, 정말 예쁘죠. 정말 예쁘죠. 네. 네. 실내 디자인은요?
어, 실내 디자인은 저는 이 색깔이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되게 중고로도 되게 잘 사셨다. 또 돈에 또 풀업으로 또.
어쩌다 보니까 풀옵으로 또 딱 나왔고, 예, 안 그래도 케이 파이브가 깡통이라 갖고 다음번엔 무조건 풀옵이다.
네. 튜닝한 거 따로 있으세요?
튜닝한 거는 요거는 사이드 발판 그거 말고는 없어요.
되게 자, 어, 시트 포지션인데. 네.
저는 좋아요. 그 뭐랄까 에스유브이, 알브이 요런 거를 처음 타보는데 그런 거 타보면 어떨까.
네. 네.
계속 그 세단만 타다가 고속도로 같은 데 이렇게 막히거나 그런 게 보면은 약간 내 앞차의 앞을 보는 걸 좋아하는데, 근데 굉장히 마음에 들고, 허리가 좀 안 좋은데 허리도 잘 받쳐줘서 허리는 잘 받쳐줘요.
어. 자, 그리고 팔걸이 위치 어떠신지?
어, 저는 딱 맞아요.
키하고 그 몸무게가 혹시?
백칠십육 센티미터에 칠십 킬로그램.
자, 무게감은 좀 어떠세요?
전 세대 모델을 못 몰아봤지만 들리는 얘기로는 많이 가볍다고 하더라고요. 편하다고. 저는 되게 피곤한 거 못 느껴요. 가볍다. 요게 차선 보조장치인데 켜놓고 있으면 그 내가 그렇게 힘을 안 주고 그냥 잡고만 있어도 가고, 차선 바꿀 때만 거의, 거의 손 얹고 있는 정도예요.
네.
그냥.
일단은 운전석도 창문 쪽에 있는 버튼부 위치나 편의성은 좀 어떠신지?
이쪽은 괜찮습니다. 주로 만지는 윈도우 버튼은 딱 맞아요.
어, 좀 더 원터치인가요?
요 앞좌석은 원터치고요. 뒤에도 내리는 거는 원터치고 올리는 것도 원터치.
<laughs> 다
어, 처음 알았나?
<laughs>
<laughs> 핸들에 있는 버튼부 위치나 편의성은 좀 어떠세요?
원래 기아 거를 썼기 때문에 뭐 버튼 위치는 괜찮습니다.
여기가 또 터치잖아요.
네.
주행 중에 좀 불편하다 그런 분들 좀 계셨는데, 아, 익숙해지면은 어, 사실은 개인적으로 딱히 크게 뭐 불편함을 느끼는 건 없다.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승차감 서스펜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좀 차가 이 톤이 넘는 무게지 않습니까?
네. 어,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약간 무게감이 굉장히 있고 중후한 느낌이에요.
네. 방지턱이나 요철 같은 거 만날 때
살살 넘어서 굉장히 부드럽게 좀 넘어가는 느낌이에요.
부드럽게 넘어갔다.
예.
자, 가속력인데요.
나쁘지 않게 잘 나가요. 고속도로에서도 추월할 때 가볍게 가능할 정도.
어, 가볍게.
언덕길도 뭐 잘, 예, 잘.
나쁘지 않게. 경사가 한 팔십 도?
예. 등산하나요? <laughs> 아, 브레이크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그래요. 아, 제동력. 네.
차간거리 보조장치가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 갑자기 앞차가 섰을 때가 있었어요. 저도 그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운전자 너 그 브레이크 양 모자라. 그래서 지가 더 밟더라고요.
어, 자, 기어비 어, 변속 타이밍인데 어떠세요?
음.
충격이 좀 있다거나.
어, 그런 건 전혀 없어요.
뭐 배, 네.
특히나 또 에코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목마르지 않을 정도니까, 예, 솔직히 뭐 이 차 타면서는 뭐 그렇게까지, 아, 예.
어, 어, 출력에. 네. 스피커 뭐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아, 매우 좋다.
어, 그쵸.
오히려 내장재가 못 버틸 정도로 스피커 너무 좋은 것 같다.
예.
뒷자리 태워보니까 뭐 다들 너무 좋아하시죠?
그럼, 그럼요.
아, 너무 좋다고 하시고, 이게 사열은 그죠?
싱싱이죠. 예.
싱킹을 해놨고 삼 열로 이렇게.
예.
자, 그럼 반대로 좀 단점이 좀 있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이게 그게 없어요. 지금 예전 모델이라 우적 감지 센서가 없어갖고 오토가 아니에요, 와이퍼가.
네.
이번에 이십이 년형부터 이거 오토 우적 센서 들어가고, 그리고 원격 주차 그 보조 들어가는데 그거 없는 건 좀 아쉬워요.
네. 아니, 처음부터 좀 다 해주지. 그거 뭐 새로운 기술도 아닌데 말이죠.
그러니까요.
그래도 이제 약간 졸음운전 하지 마라, 비 오는 날, 그런 뜻이겠죠?
근데 비 오는 날은 자동운전 잘 안 됩니다. 차선을 잘 반사 때문에 이게 잘 안 보여서 그런지 비 오는 날은 잘 못 잡아서 아예 꺼놓고 가요.
음,
어쩔 수 없는 그런 것 같아요.
음.
너무 커서 단점이에요.
어.
주차할 때 너무 많이 신경을 써야 돼요. 이쪽에다 최대한 붙여도 오른쪽으로 붙이는 능력이 생겼어요, 진짜. 와이프 차 케이 파이브 하는데도 이쪽으로 붙더라고요. 그런데 옆에 차가 좀 주차선에 조금만 가까이 붙어있다 그러면 내리기가 정말 힘들고, 내릴 때 오죽하면은 가끔씩 뒷문을 열어요. <laughs> 그러면 조금 공간이 더 생기거든요. 너무 커서 좋은데 너무 커서 단점이다. 그래서 원격 주차 보조를 꼭 넣어야 돼요.
그리고 또, 또 단점. 네.
음, 아, 이거 장단점 좀 이거 써올 걸 그랬네.
<laughs>
<laughs> 알아서 편집해 주실 거죠? <laughs>
카니발 뽑기운이 존재하는 것 같으세요?
그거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뽑...
사운드 옵션 들어가 있는 건데 유튜브에서도 보니까 이 문 쪽에서 떨리는 소리가 우퍼 때릴 때 있더라고요.
아,
요, 요 제 차에서는 이제 조수석 문에서 이제 소리가 나요.
어,
근데 저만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뭐 이렇게 유튜브 보다 보니까 뭐 다른 사람도 이렇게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내장재가 신경을 좀 덜 쓴 거겠죠, 뭐.
아. 자, 어, 핸들의 그립감인데요. 그립감이 좀 안 좋아서 커버를 씌우신 건가요?
네, 맞아요.
어.
실리콘 커버를 씌웠어요. 원래 순정은 제 손에 비해서는 조금 미끄럽더라고요.
음.
그래서 실리콘으로 해갖고 이쪽은 조금 아쉬워요. 요게 이제 열선, 그리고 요거 카메라 나오는 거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요게 조금 높잖아요, 팰리세이드는.
네, 네.
시선 자체가 많이 안 가도 되잖아요. 손목을 아예 꺾어야 되니까.
꺾어야 되니까.
예. 요것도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어.
칠 개월 정도 됐는데 가끔씩 오작동을 합니다.
네.
제 자신이.
아, 손이?
이게 전후진 하면서 주차할 때 있지 않습니까?
아, 네. 네네.
후진해야지 하는데 전진 넣어버리고. <laughs>
<laughs> 다 모니터 쪽에서 여기는 좀 어떠세요?
차가 좀 크다 보니까 좀 멀긴 해요.
네. 비상깜빡 위치 괜찮나요?
뭐랄까 약간 편하게 운전해서 조금 안락하게 다리도 약간 좀 뻗고 팔도 여기다 얹어갖고 하는, 고속도로를 주행하다 보니까 주로 좀 멀게 세팅을 해놨는데 그거는 뭐 개인마다 틀릴 수도 있죠.
네. 네.
약간 좀 가까이 앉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막상 타보니까 수납 공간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렇게 뭐 수납 공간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패밀리카인데 수납 공간이 뭐 여기 하나, 다른 차들 다 기본적으로 있는 거고, 여기 밑에 이것도 뭐 보니까 옵션이에요.
여기 하나. 어, 예.
이 단으로 나눠지는 게 뭐 다른 거에 묶여 있는 끝입니다.
그렇죠.
생각보다 뭐 이렇게 수납 공간에 활용을 사람들이 잘 안 해서 그런지 뭐 니즈가 없었는지.
음. 자, 코너링인데.
어, 코너링 확실히 저 케이 파이브 탈 때보다는 승합차다 보니까 그 약간 캠핑 갈 때 그 포천 그 산정호수 옆길에 그 고불고불한 길 가다 보니까 확실히 천천히 가야 되겠더라고요.
네.
코너링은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엔진은 배기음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처음엔 굉장히 조용하다 느꼈는데 만 킬로 넘어가니까 조금씩 소리가 이제 콩깍지 씌웠던 것 같이 이 차 너무 좋다, 차에 빠져가지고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와, 엔진 소리도 막 거의 전기차 가깝다고 생각할 착각할 정도로 그랬는데, 어, 이제 잘 들려요. 디젤만큼 정도는 아니고 지금 현장에서도 그 비슷한 키로수의 그, 그 신형 쏘렌토를 끌고 있는데, 어, 그거보다는 훨씬 진동도 그렇고.
음. 네. 네. 이거 차박 해보신 적 혹시 있으세요?
차에서 자보긴 한번 했어요. 낮잠 정도. 삼 열로 가서. 이것도 아마 오토라서 백 퍼센트 백팔십 도로 이게 안, 안 자빠지는데, 그거 삼 열만 이제 플랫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백팔십 도 가까이 이제 누워지기 때문에 거기서 한번 자본 적 있죠. 앞에서 두 명 자고 저기 삼 열에서 두 명 자면, 어, 네 명까지는 차박은 억지로는 가능하겠다.
네. <laughs> 네.
삼 열
요즘같이 집값 비쌀 때 집 말고 <laughs> 차로.
때
네. 트렁크 사이즈인데 아무래도 구인승이다 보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뭐 삼 열이 약간 있다 보니까 넓지도 않고 작지도 않아요.
음.
팰리세이드에 비하면은 조금 작은 느낌이고, 이런 거 저런 거 약간은 타협을 해야죠.
차량 관련돼서 좀 많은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이제 와서 보니까 후회되는 부분이 혹시나 좀 있다면.
색상은 플레어 레드인데 지금은 단종됐잖아요. 이십이 년형부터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 색깔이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 어, 단종돼서 되게 안타깝고, 아쉬운 거는 이제 이십이 년형에 이제 약간 보강이 돼서 다행이긴 한데, 그전 모델에 이제 뭐 옵션이 좀 원격 보조나 주차 보조가 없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어, 굿초이스. 네, 아, 네. 어, 네. 어. 아쉬.
옵션이라도 좀 넣어주면은 알아서 선택할 텐데, 어, 후회가 되는 부분은 없죠.
후회가 되는 건 아예 없다 생각하면 돼요. 어, 보증기간 외에 수리하신 거 따로 있으신가요?
어, 아니요, 없어요.
전혀 없, 없다는 거.
예.
자, 메인터넌스 정비성인데 그렇게 막 사실 뭐 큰 유지비가 그렇게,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 않잖아요, 그렇죠?
어, 엔진오일 한번 갈아봤는데 팔만 원이 나왔거든요. 공임 날아가지고 견적을 따져봐도 한 육만 칠천 원인가? 그 정도 나오던데.
좀 어떻게 좀 비싸긴 하더라고요.
아니, 저 어떻게 말고요.
그냥 일반 카센터에서.
어, 그러네. 자, 어쨌든 어, 메인터넌스 정비성은 뭐 기아차다 보니까 굉장히 훌륭하고 크게 뭐 걱정할 건 없다.
음.
자, 어, 고질병이나 결함인데, 어, 잡소리나 풍절음.
어, 저는 지금 못 느끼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 건 없어요.
어.
풍절음도 제가 천천히 다녀서 그런가? 저는 백 킬로미터 내외 이렇게 다니는데
네. 아, 그러면 이거 꿈속에서 이거 최고 속도 몇 가지 밟아보신 적 있으세요?
백삼십 정도는 밟았을 거예요.
어, 그러면 그때 차량 안정감은 좀 어떠셨어요?
오, 굉장히 좋았어요. 오, 백삼십? 기름 아까워.
<laughs> 이 차 사기 전에 커뮤니티 많이 보셨나요?
<laughs> 아니요, 카니발 그 카페 가입은 돼 있는데 그렇게 등급에 대해서 많이 막아놔가지고 많이 못 봤어요.
네.
많이 못 보고 그냥 제가 판단하고 제가 유튜브 보거나 뭐 이런 거.
네. 아, 아, 유튜브. 유튜브 보셨을 때 어떤 거 제일 많이 고민하셨던 것 같으세요?
전 모델에 비해서는 확 바뀐 거는 반자율 주행. 그거 말고는 없잖아요.
더 뉴 카니발하고 좀 옵션이 뭐가 다른지를 많이 보셨구나.
네. 네, 저기 중고차 그때 당시에 요거, 요거 살 때요. 그거가 이제 삼천백만 원대 정도?
어.
그렇게 나와 있었는데, 아, 충분히 천이백만 원 더 주더라도 이걸 사야 되겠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든 게, 아, 요거. 아, 나는 졸음운전을 많이 하니까.
<laughs> 자, 이 차를 사시고 나서 주위 반응은 좀 어떠셨는지?
<laughs> 주위 반응 뭐 회사에서도 놀러 갈 때 네 차 써야 되겠다.
아,
농담식으로나마. 그리고 와이프나 주변 지인 부러워하고 그랬죠.
그럼. 저 전에 카니발 찍었을 때 그 차주분 그랬어요. 처음에 되게 좋았다. 이제는 툭하면 나만 부른다. <laughs> 아, 그래서 나 이 차 너무 싫어졌다.
<laughs>
<laughs> 내가 그게 단점인 것 같다. 그런 분 계셨거든요. 근데 아직 칠 개월이시니까 한 오 개월 뒤에는 또 <laughs> 무조건 <laughs> 어디 갈 때만 자꾸 뭐, 어, 뭐 부르고, 저 짐 실 때도 자꾸 부르고.
아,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코로나 풀리면 나중에 필드 갈 때 가자. 예. 아, 그래서 아버님이 이번에 김장철에 <laughs> 너무 좋아하셨어요.
네. 아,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보면 이 영상 볼 거란 말이죠. 꼭 알아야 될 점이 있다면 어, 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우선 옵션에서 한 그 정도 세 개랑 꼭 원격 보조, 원격 주차 보조, 그거는 꼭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어,
진짜 이게 주차하기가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거든요.
어,
새로 사시는 차주님의 뭐 집이 새 아파트다 이래가지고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넓다, 조금 고민이 좀 덜 하시겠죠.
네.
저희 집도 연수가 이렇게 오래되진 않아가지고 넓은 편인데도 숙소 쪽에 아파트는 좁아서 좀 힘들더라고요.
음, 음, 그런.
마트나 이런 데 갈 때.
그리고 뒤에 패들인가 이거?
어, 예, 패들 있어요. 아, 저 뗐어요. 꼬불꼬불하고 이제 내리막길 때 이제 저단 주행으로 할 때.
아, 저단 주행할 때.
네, 저단 주행으로 할 때.
아. 자, 어, 구매 예정자분들께 조언을 해주신다면이라는, 아, 질문인데, 가까운 지인분의 친구분이 아, 나도 카니발 사고 싶어 라고, 예, 여쭤.
음. 그죠, 그죠. 그게 거기에서 이제 이, 이 자료가 필요한 거죠.
아.
아까, 아까 그 자료 나오네.
<laughs> 아, 네.
여기에서 노블레스나 시그니처 옵션에서는 특히나 뭐 꼭 필요한 거는 요거일 것 같아요.
네.
스타일은 요 거의 다 엘이디인데 요거는 거의 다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어,
스타일은.
스타일은.
내비게이션은 진짜 이게 있어야 뭐 차선 유지 보조 장치도 이제 들어가고 하니까 이게 제일 큰 것 같거든요.
네. 내비게이션이 안 넣으면은 이게, 이게
요건 시그니처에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 노블레스를 만약에 사신다 그러면은 꼭 넣으시라.
들어있고 꼭 넣어라, 내비게이션은.
예.
네.
그리고 이게 좀 차 크다 보니까 surround view 모니터는 있으면 정말 좀 편해요.
아. 주차할 때 이거 보니까 후방 모니터도 있고 이건 무조건 필수인 것 같은데 카니발.
예, 이게, 이건 그 surround view 모니터 요거, 요거지 않습니까? 요거.
아, 예, 예. 아, 예, 이렇게.
예, 요건데, 아, 요거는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어, 이거 필수. 좀 정리를 좀 하자면은 가까운 친구분이 산다고 한다면은 그냥 똑같이 다 넣어라 그냥.
음. 그렇지. 만약에 노블레스로 하면은 내비게이션은 꼭 뭐 넣어야 되고, 하여튼 다른 거는 굳이 안 넣어도 괜찮긴 해요.
뭐, 어. 어. 어.
드라이브 와이즈가 보면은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후석 승객 알림, 안전 하차 보조, 요런 건데, 아, 요런 기능도 있었구나.
네. 어.
저도 차 울면서 아, 알람이 여기저기 울리고 막 후진하려고 그러는데 차를 갑자기 세우질 않나.
네. 네. 아, 네.
육십만 원이거든요, 이게.
금액은 안 써있는데 다 금액, 아, 저, 저, 아, 적어 놓으셨구나.
여기 적어 놓은 거예요.
이게 근데 이게 그 이천이십이 년도 그 옵션은 아, 아, 아니죠?
네, 적어 놓은 거예요. 네, 고, 고. 이거 이십이 년도 거로 뽑은 거예요.
아, 이십이 년도로.
네, 이십이 년도 거로 뽑은 거예요.
아, 준비성이 정말 철저하신. 어, 저,
아, 여기 이십이 년도 거, 여기 다 있습니다. 여기 이십이 년도 거 여기 다 있거든요.
아, 네. 아, 네. <laughs> 아, 네.
여기 표시해놨지 않습니까? 여기 레인 센서 충격, 충, 이제서야 넣어주는 이 충격적인 기아.
레인 센서까지 여기다. 네, <laughs> 네. 이제서야 되죠. 아, 레인 센서. 아까 사장님께 말씀하신.
아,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정말 이십 년도에는 왜 안 넣어줬는지.
네.
예, 충격적입니다.
이 차를 사시려는 분들 계시잖아요. 카니발. 어떤 걸 제일 많이 고민할 것 같으세요?
연료 선택, 그게 가장 크지 않을까요?
아, 연료 선택. 차주님은 일단은 무조건 가솔린이네요.
무조건 가요.
어, 저 또한, 네.
무조건 가요.
물론 디젤도 좋지만 가솔린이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에스유브이도 좋고 카니발도 좋은데, 기왕이면은 조금 더 많이 실을 수도 있고 승객 편의성도 있고, 애들이 어리다 그러면 슬라이딩도 편하니까.
음. 그것도 고민 많이 할 것 같아요. 칠 인승이냐 구 인승이냐.
네. 그쵸. 개인마다 필요성에 따라서 틀리겠죠. 뭐 육 인이 가끔 가다가라도 뭐 일, 이 개월에 한 번씩 타시니까 그럴 때 편하려고.
음. 음. 그렇게 하셨지만 어, 굳이 사 인 가족이다, 굳이 사람 뒤에 많이 안 탄다, 정말 어쩌다 한번 탄다라고 하면 그냥 칠 인승 정도도 나쁘지 않다.
예. 그쵸. 그쵸.
차량 추천 여부인데 이런 경우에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뭐 비슷한 이제 팰리세이드랑 비교하면 이건 사륜구동이 없지 않습니까?
네.
눈이 많이 오는데 사는 우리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강원도에 산다 그러면 그러면은 야, 너는 좀 눈이 많이 올 수도 있고 그런데 어, 좀 그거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요.
굳이 얘기를 하자면은 강원도에 사시는 분한테만 해당되는 겁니다.
예.
그쵸? 아, 네.
<laughs> 솔직히 강남은 좀 언덕배기가 좀 있고 도로가 눈이 갑자기 폭설이 오면 힘든 경우도 있지만 <laughs> 저는 이번에도 눈 왔을 때 그렇게 불편함을 못 느꼈거든요.
네. 어, 강원도 플러스 강남 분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자, 이 차를 한 줄 평으로 좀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가족으로서는 어린 그 자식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정말 최고의 선택이다.
네. 네.
초등학교 한 중고학년 정도나 그러면은 아, 팰리세이드로 가도 뭐
네. 자, 굳이 이 차에 점수를 좀 매기자면 몇 점 주실 것 같으세요?
사 점 오 점.
사 점 오 점?
예.
마이너스 영 점 오 점은 아, 이거 레인 센서와 아, 원기수 보조.
아, 이거. <laughs> 원격 주차 보조 이거. 아, 그거 없는 거 너무 아쉽습니다.
그거 만약에 다, 다 들어가 있다 한다면 만점인가요?
그쵸. 더 이상 뭘 바래요.
어, 더 이상.
아, 더 이상 바랄 건 없습니다.
알겠어요. 자, 다시 산다면은 또 사실 건지.
현재 기준에서 다시 산다 그러면은 카니발, 펠리세이드 아니고 카니발.
네. 카니발에 똑같이 시그니처에 구인승에 똑같은 옵션으로 색깔, 색깔도 다 똑같이.
그쵸. 어, 색깔 이거 마음에 들어요.
어, 뭐 하나 빠짐없이 그냥 어, 어, 이렇게 똑같이 살 것 같다.
어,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네, 원격 주차 <laughs> 그놈의 원격 주차 보조.
원격 주차만 됐으면. 사실 더 뉴 타시는 분들은 이제 이, 이 사 세대에서 제일 부러워하는 거는 반자율 주행을 제일 부러워하고, 이십 년식 타시는 분들은 어, 원격 주차나 저기 레인 센서.
아, 그거 너무 아쉽다.
자, 제 공식적 질문 다 끝났고요.
아, 예.
혹시 뭐 차량 관련돼서 뭐가 빠졌거나 이거 말씀 못 드린 것 같다.
요것도 들어가 있는데 요게 뭐 무선 충전이 뭐 잘 안 된다, 좀 약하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써보니까 약한 것 같아요.
무선 충전, 네. 약해서 그러니까 케이블로 이것도 좀 세게 좀 만들어주면 좋았겠다.
<laughs> 약해서 저는 이걸 선을 쓰고 있습니다. 아, 선을 쓰고 있어요.
뭐가 또 빠지셨다고 이제 말씀하셔가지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아쉬웠던 건 또 요게 그 하얀색으로 돼 있는데 이게 어두울 때는 버튼이 뭐가 뭔지 안 보여요.
네. 불빛이 없다.
예, 버튼에 불빛이 없어서 뭐가 뭔지 안 보이거든요.
네. 어,
아, 이게 불이 들어왔으면 정말 좋은데 뭐 싸제로 해갖고 다는 방법이 있긴 있더라고요.
네.
어, 근데 그게 좀 아쉬워요.
거기 좀 아쉽고.
예, 이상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네.